안녕하십니까, 눈먼카고입니다.
네, 조관입니다.
잘 쉬셨습니까?
네, 잘 쉬었어요.
<laughs> 자, 오늘 2021년 10월 6일 두 번째 시간은 포워더란 무엇인가? 지난주에 하고 있던 거 계속하겠습니다.
저번에 그 포워더란 무엇인가, 포워더랑 무엇인가를 하는 게 아니고 포워더를 회사를 어떻게 차리나 그거 하고 있지 않았나?
포워더란 무엇인가? 역사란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제 포워더란 무엇인가 하기 전에 먼저 포워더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예.
이제 넘버 2.
음, 음.
우리 지난주에 무슨 얘기했냐 그러면 일단 자본금 3억을 마련해야 돼.
돈 많다. 3억 갖고 있었구나.
그래서 이제 법인을 등기해야 돼.
예,
그 다음에 뭐 이제 요 앞에 하든가 요 뒤에 하든가 하여튼 임대차 계약을 해야 돼요.
네,
그 다음에 국제물류 주선업 등록을 해.
네,
그걸 들고 사업자 등록증을 신청을 하면, 그러니까 국제물류 주선업 등록증이 없으면 업태 운수업 업종 국제물류 주선업이 안 된다 그랬죠.
네. 사업자 등록증이 안 찍힌다.
안 찍힌다.
음.
그래서 이제 사업자 등록증에 국제물류 주선업이라는 게 딱 찍히면 바로 영업을 할 수 있느냐? 아니라 그랬죠. 무엇이 남았을까? <laughs> 뭘 해야지 forwarding 영업을 할 수 있을까?
뭐, 제가 생각했을 때, 뭐, 이렇게 그 일련 번호라든지 자 고유 식별 번호 같은 걸 따야 될 것 같아. 그게 있어야 뭐, 저놈 신고자가 누구냐 이거 나올 것 같아.
똑똑해. 똑똑해. 어디 신고하는 거죠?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는. 그, 아, 관세청에다가, 나 지금 안 하는 지 오래됐는데 왜 그래?
아, 네가 하는 일 있잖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laughs> 관세법 제222조와 화물운송 주선업자 등록 및 관리에 관한 고시 제4조에 따라, 이게 고시라는 거는 이게 관세청에서 하는 거, 이게 일반 행정에서 다 고시가 다 있나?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저게 관세법 222조가 저게 국회에서 만든 거잖아요.
그럼 시행령이 나오잖아 이제.
저기서 그 시행령도 나오고 어찌됐든 저것도 고시도 지금 222조의 근거를 모법의 위임을 받아서 하는 거기 때문에 법하고 똑같은 효력이 있어요.
두고 그 따라
예.
관세청장이 고시는 하는데,
화물운송 주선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 거야.
그,
그러니까 뭐냐면 국제물류주선업은 지방자치단체가 해주는 거잖아.
네.
관세청에서 하는 화물운송 주선업자 등록을 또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 부호가 있어야지만 신고를 하죠.
등록을 하면 내 자리 부호가 나오는 거야. 아, 사실은 이제 내가 신청을 하지.
음,
나는 이 내가 내 자리 부호를 쓰겠다.
음,
하면 이제 그 내 자리 부호가 그 등록된 게 없으면 그걸 부여해 주죠.
음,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 국제물류주선업 등록증 사본을 제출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하여튼 지방자치단체에 가서 먼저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임원과 직원의 인적사항을 또 넣어야 된답니다.
음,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이 사람들이 어떤 요거는 이제 관세청에서 하는 거니까 관세와 관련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 주민등록번호하고 주소하고 뭐 이거 주소 내야 됩니다.
음,
근데 나는 저 당시에 나 혼자였거든. 직원이 없잖아. 또 전화했지 또. 난 직원이 없는데 어쩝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임원만 쓰고 밑에 직원은 추후 채용할 계획입니다.
음,
현재는 직원이 없습니다. 라고 하면 된다더라고. 그 다음에 전산설비 보유 내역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세관에 이제 신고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저, 신고할 때 저기
세관에 신고할 때 이제 무슨 시스템을 가지고 신고할 거냐.
원래 저기 포들도 화물 관리번호 그걸 때문에 그 신고를 갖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할 때 이제 그 시스템 그 제공하는 회사들이 몇 개 있잖아요, 그죠?
네.
그 어느 회사 거를 쓰는지를 이제 증빙해야 되는데 그걸 계약을 하면은 그 시스템 제공업체가 저걸 또 줘요. 그러니까 내가 전화했거든.
음,
아니 이런 걸 달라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 그거 우리가 해드립니다 <laughs> 하면서 바로 주더라고.
음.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증 사본하고 법인 등기부 등본하고 이렇게 이제 가지고 보내면 한 일주일 후에 화물운송 주선업자 등록증이라 해가지고 옵니다.
그 이제 등록 번호도 부호도 주고
그러면서 등록 부호도 주고. 근데 전화가 와서 나한테
뭐라고?
뭘 물어봤을 것 같아. 내 서류를 보더니만 뭘 물어보더라고.
몰라요. 자꾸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얘기를 해봐, 얘기를.
진짜 사무실이 있냐?
아,
<laughs> 그래서 여기에는 없는데 임대차 계약서를 또 보내줬지.
예. 음,
그러니까 이게 내가 임대차 계약이라는 걸 저걸 저 위에 써놨잖아.
예.
의외로 저게 많이 쓰이더라고. <laughs> 이게 유령회사인지 아닌지를 계속 체크 들어오더라고.
음, 음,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이제 영업을 하면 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포워더 등록을 위해 준비해야 할 게 뭐냐 그러면, 내가 이제 경험하면서 전혀 생각지도 못했던 게 뭐냐 그러면, 일단 3억을 일단 구해야 된다.
예. 네.
옛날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없어도 어떻게 법무사에 얘기하면 뭐 구해준다는 말이 있었잖아. 인정 안 해주더라고.
그랬었죠. <laughs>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저 3억 구하느라고 힘들었어. 누가 날 믿고 3억을 빌려주겠니?
뭐 통장에서 뽑았잖아요, 3억. 뭘 빌려. 그냥 있는 거 저 꼬불쳐 놓은 거 그냥 뺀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계약서가 <laughs> 의외로 많이 쓰이더라고. 그 다음에 이건 또 전혀 몰랐지. 1억 원 이상의 화물 배상 책임보험.
저거는 뭐 얼마 안 들겠구만, 뭐.
아니, 저걸 또 해야 되니까.
그거 해야 되는데 비용은 얼마 안 되대.
그러니까 자꾸 시간이 걸리잖아. 난 지금 당장 영업을 해야 되는데 저걸 또 들라고 또 저게 또 금방 안 나오더라고.
음, 예. 음.
또 뭐 쓰는 게 많더라고. 하여튼 쓰는 게 많아. 다음 법인 명의의 선하증권 및 항공화물 운송장 양식.
그 옆집에서 갖고 와갖고 이름만 내 거로.
내가 이제 옛날에 근무하던 회사 거를 갖고 오려고 했는데 그 인쇄업자가 갑자기 나한테 시비를 거는 거야.
예. 예. 아, 이거 양치, 이거 이 종이로는 정식 BL 아니, 오리지널 BL 못 찍어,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뭐 자기한테 뭘 좀 약간 옛날에 회사 근무할 때 섭섭하게 했다는 거야. 안 주겠다는 거야.
예. 그럼
<laughs> 그러니까 또 딴 데 구해서 또 그거 구하는 것도 힘들었어.
딴 데 가야지, 뭐. 어,
그래서 내가 특별히 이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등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은 저한테 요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음.
하여튼 제가 어떻게 우연히도 이 양식을 인쇄한 업자가 있어요.
그 양식에 보면은 또 이렇게 뒤에 이면 약관이 막 포워더한테 불리한 약관 많이 적혀 있고 그런 거 주는 거 아니죠? 야, 남들 쓰는 그 약관 그대로
내가 또 그 이면약관 구하느라고 또 힘들었어요.
이면 약관까지 그대로 보고 이게 남들 쓰는 거랑 똑같은 조건을 줘야 될 거냐?
내가 그 작은 글씨를 다 확대해가지고 다 해석해가지고 다 고치고 다 한 거야.
음. 아, 그래요?
이거 힘들었어 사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걸 뭐라, 재능 기부는 아니고 뭐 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뭐 내가 이렇게 기부할 거니까 연락 주세요.
근데 이제 법인 통장을 개설하면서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나는 그냥 이제 사업자 등록증 들고 은행 가면 금방 해주는 줄 알았다.
금방 안 해주고 뭐 어쩝니까?
1시간 넘어 걸렸어.
아, 그래요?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
음,
아, 도대체 통장을 하나 만드는데 무슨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예. 왜 오래 걸린대요?
보이스피싱 때문에 대포 통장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엄청나게 꼼꼼하게 따진다는 거야.
예, 예,
계속 뭘 입력하고 있더라고. 계속 뭘 입력하고 있어. 근데 내가 안 보이잖아, 뭘 입력하는지. 그래서 난 이렇게 탁 있으면서 이 사람이 지금 내 걸 입력하고 있는 건지 밀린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 건지.
예. 하긴 저도 어제 그 보이스피싱 그 문자 받았어요. 엄마 나 전화기 잃어버려서 그런 거니까는 이 전화번호 등록해가 한 다음에 카톡으로 저기 친구 요청해 하면서 문자가 들어온 거야. <laughs> 예, 예, 보이스피싱이구나 이거. <laughs> 뭐 이랬지. 아, 이거 전화 잘못 거셨는데 이러면 작업 들어오겠구나. 딱 이런 느낌 있죠.
그런데 그 통장 개설을 하는데 제일 황당했던 게 뭔 줄 알아?
예. 뭐예요?
이번에도 유령회사인지 아닌지 확인해 보겠다는 거야.
아, 그래서 또 임대차 계약서 갖고 와서 줬는데, 그거.
아니, 그걸 줬는데도 확인해 보겠대.
예. 예.
그래서 직접 나하고 둘이서 또 우리 사무실에 갔네 또.
어?
<laughs> 그래서 이 사무실, 여기 사무실이에요. <laughs> 문 열고 들어가가지고 다 보고 사무실 있네요. 맞네요. 호수 맞네요.
예.
다 확인하고 갔어.
어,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은행 거래 안 하고 딴 데 가서 이제 통장을 개설했다.
예. 예. 딴 데 가면 또 그 다 확인한 거 아니야, 또?
아니, 그래서 또 뭐라냐면 나한테, 아니 법인 통장을 개설하셨는데 왜 또 개설하세요? 또 묻는 거야.
아, 예.
그래서 내가 또 솔직히 얘기했지. 이래 이래 해가지고 내가 기분 나빠가지고 당신네 회사랑, 당신네 은행이랑 내가 거래하려고 한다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 은행은 직접 사무실 방문해서 확인도 안 하고
네. 당연히 안 하지. 딴 데서 해준 걸 <laughs> 확인하고 해줬다는데 그걸 뭐라고 확인하고 가. <laughs> 야, 참나.
<laughs> 그 다음에 30분밖에 안 걸리더라고.
참나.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두 번째는 다른 은행이 확인을 해줬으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지.
anyway, 하여튼 통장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가시라.
예. 예. 아,
그래서 하여튼 지난주하고 이번주하고 포워더 개설하시는, 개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내가 요번에 회사 만들면서 가졌던 경험들을 공유하니까 이 방송 잘 보시고 포워더 잘 만드시기 바랍니다.
포더, 뭐 이런 방송이 되는 거나? 아, 예, 고생 많이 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